임플란트를 하려면 잇몸뼈가 튼튼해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가 빠진 자리가 푹 꺼져 있거나 엑스레이상 뼈가 너무 얇아 보이면 뼈가 부족해서 이식을 해야 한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하지만 이게 꼭 이식이라는 복잡한 시술로 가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요즘은 뼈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임플란트를 충분히 버텨줄 수 있는 짧고도 튼튼한 임플란트들이 개발됐기 때문이에요. 예전에는 무조건 길고 큰 임플란트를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부족한 뼈를 높이 쌓아 올리고 나사처럼 박아 넣는 시술을 많이 했죠. 하지만 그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. 위로 쌓은 뼈가 잇몸에 장력을 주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 높이가 유지되지 못하고 흡수돼 버리는 거예요. 결국엔 나사 부분이 노출되거나 염증이 생겨서 임플란트를 다시 빼야 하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거죠.